농협 임원 선거 비리가 근절되지 않고 있습니다. 대구의 한 지역농협 비상임이사 선거 과정에 금품을 주고받은 혐의로 무려 예순여덟 명이 무더기로 사법 처리됐는데요. 후보자는 물론 대의원과 선거관리위원까지 전체의 구십이 퍼센트가 연루된 것으로 드러났고 주고받은 금품 규모도 칠천구백만 원에 이릅니다. 안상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구 성서경찰서는 농협 비상임이사 선거와 관련해 금품을 주고받은 혐의로 후보자와 대의원 등 예순여덟 명을 입건하고 이 가운데 후보자 A씨와 B씨를 구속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이들은 올 일월 치러진 농협 비상임이사 선거 과정에 칠천구백오십만 원 상당의 금품을 주고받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출마한 후보자 열다섯 명 가운데 열세 명이 대의원들에게 이백만 원에서 최대 천삼백구십만 원 상당의 금품을 제공했고 대의원 쉰다섯 명 중 쉰두 명이 이십만 원에서 최대 사백팔십만 원 상당의 금품을 받았습니다. 선거를 공정하게 관리해야 할 선관위원까지 특정 후보를 당선시킬 목적으로 금품을 제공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번 사건에 연루된 후보자와 대의원은 전체 일흔 명 가운데 구십이 퍼센트인 예순다섯 명. 농업협동조합법에는 특정인을 임원이나 대의원으로 만들거나 당선이 안 되게 할 목적으로 금품을 제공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구속된 A 후보는 대의원들에게 금품을 제공하고 다른 출마자들로부터 금품을 받아 자신의 개인 모임에 속한 대의원들에게 전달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후보자들은 대의원 한 명이 여덟 표씩 행사하고 과반수 이상 득표해야 하는 점에 주목해 다수의 대의원들에게 금품을 제공했습니다.
금품 살포 등 중요 위반 행위에 대해서는 무관용 원칙을 적용하여 철저히 수사하는 등 공명선거 문화 정착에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불탈법과 비리가 근절되지 않는 농협 임원 선거 제도에 대대적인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TBC 안상혁입니다.